리얼레이스 경주 예측 11월 16일 저 서울 1경주 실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실시간 번호는요. 2번, 9번, 4번, 5번, 10번, 29, 4, 5, 10입니다. 어제 사전 예측에서 11번하고 7번이 제외되고 4번하고 10번이 들어와 있고요. 자, 지금 저희 보는 말은 일단 어제 2구 단방 이렇게 좀 보려고 했는데 좀 3차권 내에서 가능한 말들도 좀 골라봤습니다. 자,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자, 일단 이 경주는 선행 1200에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말, 그러니까 선행을 확실히 이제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말은 경주를 이끌어간 4번 골드매치예요.
그쵸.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말 4번 골든매치가 앞을 땡기려고 할 겁니다.
예.
이거보다 더 땡기려고 할 거고,
그럼 그 옆에 붙을 말이 9번이 붙을 거고,
자, 9번 최고골드 김종훈 기수죠.
예. 그러면 옆에 붙어갖고 나란히 가겠죠. 그 뒤에 올 말들이 많아요. 뭐 10번도 올 수 있고, 10번, 11번, 그 다음에
네, 10번, 11번, 그리고 5번, 3번.
5번, 3번, 그 다음에 2번.
지금 선의권이 두툼합니다.
자, 마약에서도 출발이 나쁘지 않아요.
2번까지.
그렇기 때문에 앞선이 좀 강해요, 전부 다. 그러면 4번이 여기서 버틸 수 있냐, 못 버티냐.
네. 네.
그럼 좀 무리를 해버리면 뒤에 가고 서겠죠.
그쵸.
그래서 저희는 솔직히 말해갖고 2구 단방을 보고 있는데, 2구 단방을 보고 있는데 3차권에서 올릴 수 있는 말은 4가 버티면,
2구 단방을 보고 있는데 4가 버티면 3차권으로 들어올 것이고
만약 못 버틴다면 3, 5, 10, 11 중에서 들어올 거라고 봐요.
못 버틴다면 예, 3, 5, 10, 11 중에 들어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경주를 할 때 저희는 솔직히 얘기해서 2구는 그러니까 9가 머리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만약에 2가 빠진다 하더라도 5, 10, 11, 5, 10, 11, 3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지, 그러니까 4 놓고 9, 4 단방으로는 보진 않아요.
네. 그렇죠. 네. 네, 9, 4 단방으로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인기마가 3마리인데 지금 팔리는 인기마가 2번, 9번, 3번 이렇게 팔리는데, 솔직히 이 중에서는 이렇게까지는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안 들어오고, 만약에 그러니까 이 말 조합으로 해야 되는데 2구 단방을 보든가 아니면 2구에다가 한 마리 중간에 끼는 경주를 보고, 아니면 9 머리를 놓고 이름 말 갖고 조합 갖고
끼는 경주로 보거나, 네, 쭉 다 6마리를 조합하거나, 네, 예, 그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조합하거나 그렇게 봐야 될 경주예요.
자, 1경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